자, 대표자료 문제 봅시다. 일 번. 가에서 브렌스테드 로우리의 산과 염기로 작용한 물질. 산은 수소이온 주개니까 에이치씨엘이 여기서 뭘로 작용합니까? 산. 그다음에 얘는 수소이온 밖으로 쓰였으니까 염기. 나에서 기역의 화학식은 여기서 탄산수소이온이 수소이온 어떻게 했어요? 받았죠? 탄산이 됐으니까 여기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되겠지. 나에서 브렌스테드 로우리의 산염기로 작용한 물질은 요거는 뭘로 작용했어요? 수소이온 받게니까 <clears throat> 탄산수소이온 염기, 얘는 산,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O, X, O, X, O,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표는 수용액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래요. 이십오 도씨로 일정하답니다. 자, 그러면 가부터 다의 액성을 쓰라라고 했어요. 자, 그럼 수소이온하고 수산화이온이 누가 더 많아요? 수산화이온이 더 많죠? 그쵸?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요? 염기성이죠? 얘는 중성, 요거는 산성, 이렇게 되겠죠? 그럼 가부터 다의 pH를 구하시오. 얘는 일단은 나는 얼마가 돼야 돼요? pH? 칠이 돼야 돼요. 그죠? 근데 얘를 지금 보면 얘가 백 배죠?
네.
그죠? 그럼 얘를 만약에 몰농도를, 아니요, 얘를 pH를 X라고 치면
네.
얘는 백 배가 되잖아요. 그럼 백 배면은 어떻게 돼요?
두,
두, 이만큼
이만큼 작아져.
작아져야지. 그치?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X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이, 네.
그러면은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이가 합이 얼마가 나와야 돼요? 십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엑스가 얼마가 돼요? 십육. 그러니까 X가 얼마? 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pH가 얼마? 팔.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피오에이치가 육. 이렇게 되겠지. 결국에는. 그 다음에 얘는 얘를 y라고 치면은 얘는 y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음. 그러면은 이 경우는 똑같잖아요. 결국엔 이와이 마이너스 이가 얼마가 돼야 돼요? 십사가 돼야 되니까 y가 얼마가 됩니까? 팔. 따라서 pH는 얼마가 됩니까? 육. 피오에이치는 얼마? 팔. 이렇게 돼야 되겠지. 결국에. 예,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는 가부터 다의 수소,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를 각각 구하시오. 지금 피오에이치를 여기서 구해줬죠?
네.
그쵸? 피오에이치가 얼마, 얼마, 얼마였어? 피오에이치가 여기서 얼마였어요? 피오에이치 얼마였어? 가가 육, 그죠? 어. 그 다음에 얘는, 나는 피오에이치가 칠. 얘는 피오에이치가 얼마? 팔. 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얼마가 돼야 돼요? 피오에이치가 육, 칠, 팔인데 수소이온 몰농도를 쓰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얘는 십의 마이너스 얼마? 육 승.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얘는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P, 피오에이치 값으로 쓰는 게 아니라 몰농도 값으로 쓰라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엑스, 오, 엑스, 오, 오, 엑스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물의 이온화 상수. 자, 가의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를 비교를 하시오. 가는 누가 어떻게 돼요? 지금 pH가 얼마야? 칠이죠. 그럼 액성이 뭐가 돼요? 중성. 얘는 pH가 십이에요. 그럼 뭐가 돼요? 염기성. 얘는 pH가 삼이에요. 그럼 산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가에서는 둘이 어떻게 됩니까? 몰농도가 같아야 되겠죠? 자, 얘는 pH가 십이에요. 그러면은 수소이온의 몰농도가 얼마가 돼요? 십, 십의 마이너스 십 승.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얘는 pH가 삼이에요. 그럼 피오에이치는 얼마가 돼요? 십일이 돼야 되겠지. 그쵸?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예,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오오엑스엑스예요. 오오엑스엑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 번. 자, 표는 수용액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래요. 단, 온도는 이십오 도씨로 일정하고 이십오 도씨에서 물의 이온화 상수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다. 지금 몰농도가 P, 그러니까 오에이치의 몰농도가 얘보다 얼마가 큽니까? 열 배가 크죠.
네.
어, 열 배가 크면은 결국에는 원래 중성일 때 십의 마이너스 칠이고 십의 마이너스 칠인데 열 배가 크니까 이게, 아, 여기다 써줄게. 원래 수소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이 얘가 십의 마이너스 칠, 십의 마이너스 칠이 중성 상태인데 지금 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야 돼요? 수소이온, 수산화 이온이 몇 배가 커요?
수산화 이온이 열 배가 크죠. 어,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십의 마이너스 육, 얘는 십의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면 되겠지.
네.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육이 아니지. 여기 십의 마이너스 얼마야? 팔. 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열 배가 아니잖아. 몇 배냐?
백 배.
백 배잖아.
네.
그쵸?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네.
안 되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칠 점 오, 육 점 오 돼야지.
아,
그지? 십의 마이너스 얼마예요? 칠 점 오. 얘는 십의 마이너스 육 점 오. 이렇게 나와야지 어떻게 됩니까? 서로 같아지는 거죠? 아, 열 배가 차이가 나겠다.
네.
그쵸? 그러니까 가가 이렇게 돼야지. 그럼 나 같은 경우 어떻게 나와야 돼요? 백 배죠? 그죠?
네.
백 배. 그러니까 백 배가 커야 되니까 얘는 얼마가 돼? 십의 마이너스 육, 십의 마이너스 팔. 이러면 딱 백 배가 나오겠지. 다는 중성이니까 둘 다 얼마가 나와야 돼요? 십의 마이너스 칠, 십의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은 가의 수소이온의 몰농도는 요거고, 그 다음에 나의 수소, 수산화이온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 팔 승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나의 pH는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 요거잖아요. 그쵸? pH 얼마? 육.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요게. 그 다음에 사 번은 오 오 엑스 오에 해당이 됩니다. 질문 있어요?
그, 그 이백사십구 쪽에 그 이 번 그 pH 구할 때 있잖아요. 이게 근데 가가 지금 네.
이거? 이거?
예.
어.
그거 가 구할 때 그 지금 이 수용액에서 B가 일 대 십의 이승인 거면은
어. 어. 그러니까 pH 값을 보면 일 대, 그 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백 배잖아요. 그럼 백 배면 얘를 X라고 치면 pH가, 얘는 피오에이치가 X가 얼마나 작아야 돼?
이만
이만큼 작아야죠, 결국에는. 근데 두 개를 더했을 때 합이 얼마가 나와야 되니까? 십사가 나와야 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 십사. 그러니까 X가 얼마예요? 팔. 음. 그래서 얘가 pH가 팔, 피오에이치는 얼마? 육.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네.
응.
자, 내신 만점 풀이해 봅시다. 일 번에 <clears throat> 이, 그 다음에 이 번은 니은 디귿, 삼 번에 사, 사 번은 삼, 오 번에 삼, 육 번에 사, 그 다음에 칠 번은 기역, 니은, 디귿, 그 다음에 팔 번. 자, 인산 이수소 이온과 관련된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이거는 대표적으로 무슨 이온, 무슨 물질이에요? 양쪽성 물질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첫 번째에서는 인산 이수소 이온이 수소 이온을 하나 줬죠. 그러니까 뭘로 쓰였습니까? 산으로 쓰였고, 자, 이 경우는 수소 이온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 받았단 말이에요. 염기로 쓰였죠. 따라서 양쪽성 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 물질은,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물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는 수소이온을 받았고 여기서는 수소이온을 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양쪽성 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에이치 투 피오 포 마이너스와 에이치 투 오 이 두 가지가 되겠죠. 왜? 예, 수소이온 주개와 받개로 모두 다 사용이 되었죠. 그 다음에 구 번에 삼, 십 번에 사, 아니 십 번에 삼, 십일에 이, 십이에 삼, 십삼에 삼, 그 다음에 십사는 십삼, 네, 십삼, 그 다음에 십오에 이, 십육에 이, 십칠에 삼, 십팔에 삼, 십구에 사, 이십에 이 번입니다. 네. 질문.
저 십, 십사, 십오, 십육.
아, 보자. 십 번. <clears throat> 자, 물의 자동 이온화와 pH. 이십오 도씨 물의 자동 이온화와 pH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순수한 물에서, 예, 하이드로늄 이온, 수소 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의 몰 농도는 서로 어떻게 됩니까? 같죠? 그죠? 순수한 물에 황산을 넣으면은 수소 이온의 농도가 어떻게 돼요? 더 커지죠?
응.
산성 용액이 되니까. 수용액의 수소 이온의 농도가 커지면 pH는 어떻게 돼요?
작아져.
작아지죠. 그래서 틀렸죠. 그죠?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이십오 도씨에서 수산화 나트륨 이십 그램을 물에 녹이면 화학식량이 사십이니까 몇 몰이에요? 사십분의 이십이 되니까 이분의 일 몰에 해당이 되고, 오 리터의 <clears throat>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만들었다. 그럼 몰 농도가 어떻게 돼요? 오 리터에 몇 몰 들어있어요? 영 점 오 몰 들어있는 걸로 봐서 영 점 일 몰 농도에 해당이 되죠. 그쵸? 그러면은 뭐 얘는 피오에이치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일에 해당이니까 피오에이치가 얼마? 일이죠. 그럼 pH는 얼마? 십삼. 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자, 이십오 도씨에서 염산하고 수산화 나트륨에 대한 자료이다. 염산은 부피가 일이고 pH가 이예요. 그러니까 몰 농도가 얼마란 소리예요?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누구의? 수소이온의. 그 다음에는 pH가 십이죠. 그러면은 피오에이치는 얼마가 돼요? 이죠? 어, 그러면 요거는 수산화 나트륨의 몰 농도가 얼마가 된다는 소리예요? 똑같죠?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 농도가.
네.
어, 그러면 가의 액성은 산성이니까 틀렸고, 나에 들어있는 수산화 이온의 양은 얘가 몰 농도가 얼마예요? 십의 마이너스 이 승. 그치? 근데 부피가 몇 리터예요? 이 리터. 그러니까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영 점 영이 몰만큼 들어있어요. 그죠? 부피가 이 리터니까. 그죠? 가의 수소이온의 몰농도 얼마예요? 십의 마이너스 이. 나의 수산화이온의 몰농도 얼마예요? 십의 마이너스 이. 서로 같죠. 그죠? 그 다음에 십오 번 했고 십육 번. 그림은 <clears throat> 이십오 도씨에서 세 가지 물질을 각각 물에 녹인 수용액 모형이에요. 이거는 산성 용액이고, 요거는 중성 용액이고, 얘는 염기성 용액이에요. 가부터 다의 pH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 개 이온은 영 점 일 몰이래요. 부피가 각각 몇 리터래? 이 리터래요. 그러면은 이 리터에 몇 몰 있는 거예요? 영 점 이 몰 들어있으니까 수소이온의 몰 농도가 얼마가 됩니까? 영 점 일 몰 농도. 얘는 중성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칠 승 몰 농도여야 되고, 얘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 농도가 얼마가 돼야 돼요? 십의 마이너스 일, 아니, 아니, 영 점 일 똑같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러면은 pH는 얘는 얼마?
일.
일, 칠, 피오에이치가 일이니까 십삼이 돼야죠. 네.
쌤, 근데 그러면은 이거 그 십사 번 답이 일 아니에요?
음. 뭐가요?
이게 문제에서 얘기한 게 pH 구하는 거면.
음. pH는 아니죠. 염기잖아요.
아, 이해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내신만 뒤에 실력업. 일 번에 삼, 이 번에 일, 삼 번에 사, 사 번에 이. 예. 질문.
저 이 번.
자, 그림 가는 영 점 일 몰농도 염산 X 밀리리터를 물을 추가해서 만든 천 밀리리터를 만들어냈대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래? pH가 삼이래요. 그럼 pH가 삼이란 소리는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농도란 소리고 천 밀리리터는 몇 리터?
음, 네.
일 리터죠? 그럼 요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얼마가 돼요? 영 점 영영일 몰이죠?
일.
그럼 여기도 물만 추가했으니까 여기 들어있는 몰수 얼마야? 영 점 영영일 몰 들어있겠네?
네.
그럼 부피가 몇 리터인지 모르는데 몰수가 얼마예요? 영 점 일이죠? 그럼 몇 리터가 돼야 돼요? 영 점 영일 리터가 돼야 되겠지? 그쵸? 그럼 몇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가 돼야 되겠죠? 어. 자, 그럼 X는 십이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백 배다. 지금 부피가 몇 배예요? 부피가?
음,
부피가 몇 배?
백 배? 아,
응? 부피가 몇 배? 백 배죠?
네.
어? 그럼 농도도 몇 배?
백 배?
백 배지. 그러니까 여, 얘가 몇 배야? 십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백 배죠? 몰수 똑같잖아요.
네.
그럼 얘가 몇 배여야 돼? 부피가, 몰수는 똑같은데 부피가 이쪽이 백분의 일이잖아. 그럼 농도가 몇 배여야 돼?
백.
왜 백 배죠? 천 배가 아니죠. 백 배죠. 나의 피오에이치. 그럼 나에서는 pH가 얼마예요? 삼. 그럼 피오에이치 얼마? 십일. 가의 pH는 얼마입니까? 요거 영 점 일 몰 농도니까 요것도 pH 얼마예요? 일이죠? 그죠? 어, 그러면은 얼마가 돼야죠? 구가 아니라 십이죠. 음. 됐어요?
네.
음.